네, 카프카 CDC를 이용한 점진적 DB migration에 대해서 발표할 CJ올리브영의 이지훈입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앞에 나와서 발표하는 걸 좋아하는 성향도 아니고 이렇게 말재주가 있는 편이 아니라서 지금 너무 긴장되고 떨리는데요. 일단 최대한 용기를 내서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뭔가 진행 중에 부자연스럽게 진행되더라도 제가 너무 긴장이 돼서 그런 거라 생각하시고 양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앞서서 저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2022년에 올리브영의 backend 엔지니어로 합류하게 됐고 지금 자바, 코틀린, 스프링 관련해서 backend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상품 통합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고 제가 이 발표자 소개에 제 사진은 어떤 걸 할까 고민을 하다가 핸드폰을 이렇게 열어서 사진첩을 열어봤는데 진짜 사진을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올리브영에 입사하기 전에 약 4박 5일 정도 제주도 여행을 갔다 왔는데 그때 사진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 가지고 온 이유가 제가 4박 5일 동안 제주도 여행을 했는데 날씨가 거의 매일 이렇게 흐리고 비가 왔는데 이게 아마 저의 올리브영에서 저의 미래지 않았을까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서 이 사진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시작에 앞서서 올리브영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회사를 홍보하는 건 아니고 제가 지금 준비하는 이 세션이 사실 관련이 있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올리브영은 최초 1999년에 신사점 1호점을 오픈해서 오프라인 매장을 기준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7, 8년이 흐른 후에 2007년에 최초로 온라인몰을 오픈하게 되는데 지금 현재는 약 1350개의 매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리뷰수가 2200만 개가 되는 거대한 H&B 스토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담당하는 상품 통합 프로젝트 입장에서 지금 현재의 아키텍처를 그려보면 실제 오프라인 매장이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오프라인 매장에서 상품을 등록해서 이 상품을 가지고 주문, 정산, 배송, 물류 등과 같은 업무를 처리한 다음에 실제로 온라인몰에 상품을 판매하고 싶으면 batch를 통해서 인터페이스 테이블에 데이터를 넣고 EAI 연계를 통해서 다시 온라인몰 DB에 넣은 다음에 다시 한번 batch를 통해서 상품 데이터를 만들어서 온라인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당시에 2007년에 개발자로 빙의해서 생각을 해보면 오프라인 매장에 있는 상품을 온라인 매장에 팔고 싶은데 최대한 오프라인 시스템에 영향을 가지 않도록 해달라라는 요구사항이 있었을 것 같고 이 상품을 dependency 없이 개발해달라는 이 요구사항을 받았던 개발자는 당시에 최고의 연계 시스템인 EAI를 이용해서 이 시스템을 구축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품이 물리적으로 두 개의 DB에 구분되어 있는데 이 DB를 한 DB로 한 MSA로 구축하고 있는 저의 입장으로서는 사실 난이도가 정말 있는 작업인데 거기에 저희는 또 빅뱅 전환이 아니라 점진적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사실 최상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현재의 문제점은 실제 온라인몰에 판매를 하고 싶어도 오프라인의 상품이 등록되어야지만 팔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메인에 있는 EI 연계 시스템이 정말 의존성이 높고 만약에 상품 데이터가 정말 변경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면 실제 데이터는 지연돼서 동기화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온라인몰을 구축했던 그 시스템이 일부 history가 변경사항이 기록되지 않는 이슈가 있어서 이 세 가지 문제점을 잡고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저희가 어떤 DB를 쓸지 몰라서 오라클, MySQL, Mongo와 같은 여러 가지 DB에 다양하게 동기화할 수 있는 이 목표를 처음으로 잡았고, 두 번째로는 기존 데이터에 동기화를 해서 파이프라인을 구성할 목표를 잡았습니다. 이유는 저희가 점진적 오픈하다 보니까 이게 유기적으로 데이터가 흘러야지만 사실은 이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 두 번째 목표를 잡았고, 세 번째로는 그 누락된 데이터를 정확하게 tracking 되어야지 저희가 다시 새로운 MSA를 구축하는 시스템에 데이터를 동기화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 세 가지 목표를 잡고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카프카 CDC를 도입하게 됐는데 처음에 제가 카프카 CDC를 해본 사람은 아니었고 당시에 제가 통합 상품 프로젝트를 투입했을 때 이미 프로젝트는 시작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개발자들은 데이터가 변경될 때마다 API 그 포인트마다 새로 구축된 MSA 시스템에 있는 API를 호출해서 데이터를 동기화하는 구조로 설계를 해서 프로젝트를 개발 중이었고, 당시 제가 처음 투입되었을 때 저희 tech leader분하고 팀장님께서 이 카프카 CDC로 POC를 진행해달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처음에 시작이 됐는데 일단 제가 CDC를 알아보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로그 기반의 log based 방식과 그리고 그 query 기반의 query based 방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데이터를 옮겨야 되는 이 소스 DB에 카프카 소스 커넥터를 구성하고 카프카로 데이터를 계속 실어 올리고 다시 sink connector를 구성해서 목표라는 target DB에 데이터를 동기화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처음에 이제 시작하면서 기술 검토를 바로 technical review를 시작하게 됐는데, 처음에 저희가 봤던 거는 JDBC 소스 커넥터인데 query 기반으로 동작하는 방식으로 뭐 가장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방식이라 구축 시간이 단축될 수 있고, 그리고 단점으로는 이게 query 기반이다 보니까 실제 batch 주기도 정말 중요하고 계속적으로 데이터를 옮겨야 되는 이 방식이라서 사실은 단점이 더 컸고, 가장 큰 단점이 저희가 이게 query 기반이다 보니까 delete가 추적 안 되는 단점이 너무 치명적이라서 일단 이 JDBC 소스 커넥터를 포기하고 저희가 Confluent나 오라클 GoldenGate, 저희가 흔히 부르는 OGG라는 이 두 가지 솔루션을 가지고 검토를 했었는데 일단 높은 라이센스 비용을 찾아다 보니까 당연히 성능 및 안전성이 있을 거라 생각했고 이게 솔루션이 너무 의존적이라고 생각했던 게 기술 researching을 했을 때 거의 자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견적을 내보진 않았지만 저희 타 팀에 있는 동료분이 견적을 받았을 때 연 억 단위 이상의 라이센스 비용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저희가 DBzoom Source Connector를 준비했고, 저희가 DBzoom Source Connector를 선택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가장 커뮤니티가 활성화돼서 chat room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오픈소스 개발자와 채팅을 통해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고, 그리고 정기적으로 이 버전이 release돼서 bug fix도 되고 뭔가 새로운 기능들도 생기고 이래서 이걸 선택하게 됐습니다. 단점으로는 가장 큰 문제가 이 지금 DBzoom Source Connector가 사실 많이 사용하고 있었는데 제가 처음에 도입할 때는 오라클 Live DB에 한 사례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오라클 Live DB에 저희가 할 수 있을까? 저희는 실제로 오픈이 되어 있는 시스템이고 온라인몰이라서 매출에 영향이 있는 시스템인데 과연 이걸 저희가 도입할 수 있을까 정말 걱정이 많이 되고, 그리고 검증 시간도 오래 걸릴 거라 생각해서 힘들었지만 일단은 해보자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저희가 이 DBzoom Source Connector를 가지고 아키텍처를 그려보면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오프라인으로 되어 있는 오라클 DB와 온라인으로 되어 있는 오라클 DB에서 카프카 CDC를 연결해서 Aurora DB로 적재를 하고, 다시 한번 여기다 CDC를 연결해서 저희가 목표로 하는 시스템이나 뭐 document DB에 데이터를 동기화해서 그 데이터가 필요한 시점마다 API로 서빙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만들었고, Aurora DB에서 한 번 더 CDC를 한 이유가 사실 CDC를 하면서 데이터가 변경될 때마다 이 trigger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품의 판매가 갑자기 중단되거나 상품이 갑자기 금액이 변경돼서 상품 판매 금액이 변경됐을 때 실제 이 메시지를 캐치해서 받아가는 시스템 쪽에서 데이터를 바로 변경점을 준실시간성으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CDC에 관련된 아키텍처를 보시면 이렇게 오라클 DB에 DBzoom Source Connector를 연결을 했고, 이걸 MSK Kafka로 데이터를 적재해서 실제 sink connector를 구성해서 Aurora DB나 document DB에 적재하는 방식으로 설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 sink connector를 사용하지 않았고 저희가 내부 worker를 띄워서 consumer를 만들었는데, 그 이유가 오프라인 DB와 온라인 DB가 저희가 구분되어 있다 보니까 두 개의 시스템을 한 개의 DB로 그 적재해서 넣는 것 자체가 너무 sink connector를 구성하기 너무 힘들었고, 그리고 저희가 계속 데이터가 변경될 때마다 이 trigger 역할을 해서 준실시간성으로 뭔가를 데이터를 서빙하거나 이벤트를 발생시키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별도의 worker를 띄워서 이와 같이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DBzoom에 대해서 DBzoom 오라클로 시작을 했는데 가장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었고 LogMiner가 가장 디폴트 방식으로 로그 파일을 분석해서 CDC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XStream 방식이 있었는데 이거는 GoldenGate 라이센스가 필요해서 비용이 비쌌지만 사실 XStream이 XStream API를 제공하기 때문에 훨씬 성능이나 resource상으로 유리하다 판단을 해서 이걸로 먼저 POC를 진행했는데 진짜 제가 진짜 많이 시도를 했던 것 같은데 저희가 당시에 팀원들에게 공유했던 자료인데 커넥터를 15개만 올렸는데 사실 진행되지 않아서 보니까 XStream의 경우에는 이 카프카 홈 경로에 라이브러리 경로에 XStream jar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관리형이다 보니까 사실 올라가지 않아서 저희는 결국에는 LogMiner 방식을 선택했고 이렇게 15개가 아니라 사실은 100개 넘게 올렸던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진짜 많이 삽질을 했지만 결국에는 올리게 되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이 DBzoom 오라클을 구성하려면 이렇게 DB configuration을 먼저 설정을 해줘야 되고 보시면 로그 관련 설정이 되어 있고 로그 관련 설정에 그 어떤 소스 커넥터가 어떤 계정을 사용해서 이 CDC를 할 건지 이 계정 설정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문서를 보시면 정말 자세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은 공식 문서에 이 DB lock 권한을 계정에 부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작하는 메커니즘이 어떻게 동작하냐면 DB 처음에 카프카 소스 커넥터를 기동하고 나면 전체적으로 데이터를 스냅샷을 뜹니다. 전체 데이터를 메시지 발행을 한 다음에 발행된 메시지 이후에 변경점이 생길 때마다 메시지를 발행해서 데이터를 동기화해가는 이런 메커니즘으로 되어 있는데 이 snapshot을 시도할 때 DB lock이 발생할 수 있어서 이 권한을 공식 문서에는 하도록 되어 있는 제외해도 정상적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제외하는 걸 추천드리고 이 설명이 너무 길게 나와 있어서 사실 보기 좀 힘드시면 저희 회사 tech blog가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면 저희가 실제 이 커넥터를 올렸던 그 DB 설정을 그대로 복사해서 두었고 이렇게 이 정보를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커넥터를 구성할 때 첫 번째로 먼저 이 MSK plugin을 생성해야 되는데 DBzoom 관련된 파일들과 JDBC 드라이버 그리고 MSK config 파일들을 한 파일로 ZIP로 묶은 다음에 S3 업로드하면 plugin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worker를 구성해야 되는데 실제로 JVM 프로세스에서 worker로 구성되어 있고 이 worker가 task를 수행하는 방식으로 저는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커넥터를 올리고 나면 가장 중요한 토픽들이 내부 토픽이 세 개가 있는데 offset, config, status 관련 토픽이라서 이렇게 안정성을 위해서 파티션 수를 3개로 하고 복제 수를 3으로 두었습니다. 이 관련 토픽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넥터를 올릴 때 이렇게 기본 구성으로 올릴 수도 있고 저희가 지정한 저희가 방금 전에 설명했던 이 지정된 구성으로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실제 커넥터를 구성해야 되는데 이것도 DBGym 공식 문서를 보면 정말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는데 저희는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이 카프카가 어떻게 커넥터가 어떻게 카프카 연결할지 설정에 관련된 정보를 넣어두고 저희 DB 접속 정보를 넣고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이 lock에 관련된 부분을 none 하단에 보시면 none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설정을 해야지만 DB lock이 안 걸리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고 저희는 실제 메시지를 SMT를 이용해서 한번 포맷을 변경했는데 before와 after로 데이터가 구분해서 찍히게 되고 어떤 값이 변경되었는지 change field를 이렇게 둘 수 있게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CRAP 데이터를 CDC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CRAP 설정을 넣어주시면 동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넥터를 구성해서 올리고 나면 실제로 이 제가 중요하다고 설명드린 이 세 가지 토픽이 이렇게 뒤에 난수로 생성되게 되는데 이 토픽에서 어떤 값들이 들어있냐면 config 정보는 실제 저희가 올렸던 커넥터 정보가 들어있고 status 정보는 현재 커넥터 상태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메시지가 발행되고 있고 offset은 지금 커넥터가 어디까지의 동기화를 했는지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제 이 커넥터를 하는 시연 영상을 준비했는데 이게 저희 개발 환경에 있는 back office 화면이고 상품을 등록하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왼쪽에 있는 화면이 저희 back office 화면이고 오른쪽에 실제 카프카의 메시지를 consume한 화면, 그리고 마지막 하단에 이 consume한 데이터를 새로운 DB로 넣는 로그를 기록한 화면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상품 정보를 수정하고 나면 오른쪽에 메시지가 이렇게 발행되고 이 메시지를 읽어다가 저희 DB로 insert하는 이런 시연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메시지가 발행된 것을 한번 보여드리면 저희가 SMT로 데이터를 한번 포맷했기 때문에 before에 이전에 있던 값이 찍혀 있고 after에 이후에 있던 값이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어떤 계정으로 실제 어떤 언제 시간에 이 DML을 수행했는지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고 이 operate code라고 해서 OP라는 그 키 값을 가진 값이 스냅샷인 경우에 R, 등록인 경우에 C, 수정인 경우에 U, 삭제인 경우에 D로 찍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등록일 경우, insert일 경우에는 before가 null이고 after의 값이 들어있고 업데이트인 경우에는 둘 다 before와 after의 값이 들어있고 change field에 어떤 값이 변경됐는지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delete인 경우에는 before가 값이 들어있고 after가 null인 형태로 되어 있어서 데이터를 계속적으로 동기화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커넥터를 구성하고 났을 때 사실 이 커넥터가 정상적으로 동기화되고 있는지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는지는 체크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실제 커넥터 설정 중에 이 heartbeat이라고 심박수, 그래서 커넥터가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으면 메시지를 발행할 수 있도록 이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저희는 30초로 두고 보시면 30초마다 이 커넥터가 동작하고 있으면 메시지를 발행하게 되어 설정을 해서 이렇게 저희는 알람 메시지가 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 구성을 해서 알람을 받다 보니까 실제 커넥터가 지연이 있으면 이 heartbeat 메시지가 늦게 들어오고 커넥터가 문제가 있으면 이 메시지가 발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커넥터에서 이 heartbeat 메시지가 발행되지 않았을 때 두 번의 이 알람이 메시지가 오게 되면 on-call을 통해서 저희 팀장님과 그리고 저희 구성원들에게 전화가 오도록 새벽에도 항상 전화를 받을 수 있도록 설정을 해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 대시보드를 구성했는데, 사실 이 대시보드를 구성한 이유가 저희가 사실 Datadog을 이용해서 모니터링하고 있고 이 대시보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한번 도입을 해봤는데, 실제 이 Datadog이 제공하는 AWS metric을 가지고 이 커넥터의 자원 resource 정보도 확인할 수 있고 데이터가 얼마나 들어왔는지 얼마나 많이 들어왔는지를 in-out 데이터를 볼 수가 있었는데, 해보니까 도움이 많이 됐던 게 이게 그 데이터가 많이 들어왔을 때 커넥터가 지연이 생기면 실제 뭔가 데이터 polling 주기를 더 늘려준다거나 아니면 batch size를 늘려준다거나 이렇게 해서 저희 DB에 최적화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꼭 이 커넥터를 도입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 모니터링 tool을 대시보드를 구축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모니터링 할 때 지연도 체크할 수 있도록 이 구성을 했는데, 보시면 offset topic에 이렇게 실제 메시지를 제가 가지고 와서 꺼내왔는데, 오라클의 경우에는 그 SCN이라고 이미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System Change Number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라클의 transaction이 언제까지의 그 CDC 동기하고 있는지를 이 query문 날려보면 실제 시간이 찍히는데, 실제 여기까지 동기화됐다고 이 메시지를 계속 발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런 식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지연이 생기면 또 알림이 오도록 구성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이 offset topic을 계속 확인해서 메시지를 발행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커넥터가 중단이 돼서 사실 올라가지 않는다면 그 CDC 특성상 메시지가 중간에 없어지면 순서가 꼬이게 되면 동기화를 할 수 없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보시면 이 offset topic을 가지고 다시 중단점 이후부터 커넥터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worker 구성에서 마지막에 보시면 offset storage topic에 그 offset topic명을 실제 입력해 두고 이렇게 커넥터를 올리게 되면 그 중단점 이후부터 커넥터를 올릴 수 있고, 뭔가 테이블을 변경하거나 뭐 추가 테이블로 더 CDC 하고 싶어 이렇게 뭔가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이 offset topic을 가지고 다시 한번 커넥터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offset topic을 가지고 진짜 커넥터를 많이 올렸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이 class not found exception이 되면서 이전 offset으로 topic으로 커넥터가 안 올라가니까 정말 답답했었는데 보니까 이 MSK config provider가 갑자기 version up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 version up을 체크하지 않았는데 뭔가 오류가 생겼을까 해서 다시 version up을 해서 올려보니까 잘 올라가서 저희가 엄청 고생했었는데 이 version up을 혹시 이 오류가 발생한다면 version up을 체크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넥터명을 동일하게 입력하고 커넥터 구성도 동일하게 입력하면 이전 offset이 생성되고, 저희는 그 Aurora DB도 MySQL DB도 CDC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Aurora CDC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이전 offset으로 커넥터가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이전 offset부터 동작됐다고 로그가 남아 있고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MSK config provider가 갑자기 version up이 되면서 이전 offset은 안 올라가는 현상이 있었는데 그때 생각해 보니까 정말 이 상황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미 중단은 생겼고 중단돼서 다시 기동해서 올린다고 하더라도 그 사이의 데이터를 어떻게 과연 저희가 tracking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저희는 어떻게 정책을 잡았냐면 먼저 이 커넥터가 갑자기 오류가 발생해서 중단이 되었다고 하면 저희는 DBzoom의 그 스냅샷 모드로 커넥터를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올릴 때 중단된 시점의 데이터를 스냅샷을 뜨도록 해서 한 토픽으로 메시지를 발행합니다. 그래서 그 발행된 메시지를 가지고 다시 한번 consume을 해서 각각의 테이블별 토픽에 데이터를 발행해주고 이 operate code를 기존에 있는 코드가 아닌 F로 저희가 강제로 발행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F로 발행된 토픽은 메시지 처리할 때 실제 변경된 시간에 변경점이 있으면 처리하지 않고 로그로 남겨두고 변경된 처리가 없으면 다시 동기화하도록 해서 이렇게 구성해서 다시 동기화를 하도록 했고, 결국에 한 번 더 다시 정리드리면 만약에 커넥터를 문제가 생겨서 다시 올렸는데 동작하지 않았다고 하면 저희는 바로 신규 커넥터를 생성합니다. 그래서 동기가 되도록 해놓고 실제로 이 failover 커넥터를 만들어서 다시 커넥터를 올리고 이 메시지를 처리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실패 처리된 로그 데이터를 가지고 기반으로 저희는 내부 API를 만들어서 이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서 뭐 지금 오라클에 있는 데이터와 동기화를 하라는 이 소스 코드를 구현해놓고 동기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저희는 2, 3, 4중으로 막 준비한 게 예를 들어서 15분마다 batch를 돌아서 H-1부터 H까지의 데이터가 변경됐을 때 이 데이터가 틀어져 있으면 알림이 오도록 설정해두고 뭔가 이렇게 겹겹이 방어책을 준비해놓고 점진적 오픈으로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면서 한 번 더 이 저희가 troubleshooting 했던 것들을 정리해드리면 저희는 사실 스냅샷 할 때 이 공식 reference 문서는 DB lock이 설정하도록 개정 권한을 부여하고 있는데 이거를 제외하는 걸 추천드리고, 물론 config 설정으로도 충분히 제외할 수 있지만 혹시 실수를 해서 이걸 설정을 빼버리면 DB lock이 걸리는 엄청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XStream으로 오라클 경우에는 XStream을 분명히 시도하실 것 같은데 XStream이 지원하지 않아서 사실은 MSK 커넥터는 현재 지원하지 않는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이렇게 갑자기 그 class not found exception이 발생하게 되면 혹시 version up이 된 게 있는지 MSK config provider에 version up이 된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이 커넥터를 운영하다 보니까 이 로그를 찍고 싶었는데 debug log를 지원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해보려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도했는데 공식적으로 현재 MSK 커넥터는 debug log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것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혹시 시도해 보실 분이 있을까봐 요거를 팁으로 가지고 왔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모니터링 및 알람에 대한 프로세스는 반드시 준비를 해 놓아야지만 이 커넥터를 안정적으로 자기 본인 회사의 시스템에 맞는 DB 설정에 맞는 이런 커넥터로 구성할 수 있다는 걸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사실 긴장하다 보니까 말이 너무 빨라져가지고 조금 더 빨리 끝난 것 같은데 일단은 이 공식 reference 문서는 여기에 같이 해두었고 일단 저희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